삼성 갤럭시 S10 플러스 및 S10 플러스 모델에 완벽 호환되는 LCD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터치 스크린 어셈블리입니다. 프레임이 포함되어 손쉽게 교체할 수 있으며 깨끗한 화면과 부드러운 터치 감도를 자랑합니다. 교체 작업이 복잡하지 않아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전반적인 성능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충전 시 약간의 발열이 있을 수 있으나 제품 품질에는 큰 영향이 없습니다. 싱싱한 화면으로 새 기기 같은 사용 경험을 제공하여 기존 디스플레이 불량이나 손상 시 최적의 대체품으로 추천드립니다. Velec HY320 미니 프로젝터는 휴대성을 고려한 1kg 경량 디자인과 4K 업그레이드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와 최신 WiFi 6 및 블루투스 5.0을 지원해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 환경을 제공합니다. 1280x720 해상도의 LCD 프로젝션과 300 ANSI 루멘 밝기로 실내외 다양한 환경에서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으며 30에서 200인치까지 자유로운 화면 크기 조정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입출력 단자와 내장 스피커, 자동 대형 고정 기능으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고 버튼 패널과 리모컨을 모두 지원해 간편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여러 영상 및 오디오 포맷을 폭넓게 지원해 콘텐츠 호환성이 우수하며 5만 시간의 긴 LED 수명으로 오랜 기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홈시어터부터 야외 영화 감상까지 다방면에서 활용하기 좋은 미니 프로젝터입니다. LEOSOXS 온열 재킷은 겨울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따뜻한 조끼와 재킷입니다. USB 셀프 히팅 기능으로 빠르고 지속적인 온열 효과를 제공하며 바람막이 소재와 폴리에스터 안감으로 보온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추었습니다. 특히 아시아 기준으로 사이즈가 작게 제작되어 평소보다 두 사이즈 정도 크게 선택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가벼운 등산, 캠핑, 스키 또는 일상 외출 시에도 활동성을 유지하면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체형에 맞는 최적의 사이즈 선택으로 한겨울에도 쾌적하고 따뜻한 착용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